예 반갑습니다. 박초련과 함께하는 말씀 봉독 찬양 나눔에서 박초련입니다. 열한기상 12장 1절부터 함께 읽으실게요. 루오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책임에 이르렀습니다라. 네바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에온 회중이 와서 로오보암에게 말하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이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약과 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로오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일 후에 다시 내기로 오라하에 백성이 가니라 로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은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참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종의 종이 되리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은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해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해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가 아르... 왕이 부친이 우리의 멍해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으니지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무거운 멍해를 매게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의 희 멍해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 보암과 모든 백성이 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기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 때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죄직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정갈죄직으로 너희를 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 야로 느스의 아들 여로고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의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루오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루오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루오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더라. 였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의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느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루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러분, 여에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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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여러분, 분 여러분, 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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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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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이분여러이 여러분, 여러분, 여여 여러분, 여러분, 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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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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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보아메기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이와 로보아메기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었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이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곧그달 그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게 되 베데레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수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재단에 올라가서 분양하였더라 아멘 예, 시와 그림의 널 사랑하는 흔적 들어주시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십자가 앞에 너 십자가 앞에 너 십자가 그 앞으로 걸어 나오라 너의 손으로 너의 손 사랑한 그 흔적 십자가 위로 너 십자가 그 위.